저, 저 사람 놀랐어. 어디 간지 모르고 있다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영월 별마로, 아니 별마로 안 올라가고 영월 라이딩 왔어요.
팔십 킬로미터고
오늘 팔십 킬로미터고 천오백 획득 고도고 uphill 세 개고
uphill은 세 개고 보급은 한 번만 할 거예요.
보급은 한 번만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정상 가보면
오늘 저와 함께 흐를 가, 온 멤버 언니예요.
갔던 사람들은 다 어딘지 알아.
먼저 먹었지 우리.
가서 기다리면 돼.
음, 저희 둘만 파워젤 먼저 먹었고요.
이제 옆에 시작인가?
아, 아 진짜 예쁘다.
하늘도 맑으네.
오늘 자전거 타기 완전 좋은 날씨예요. 짠. 야. 똑똑똑 저 왔어요.
무서워, 나 외로웠어.
<laughs>
멈추지도 못하고.
언니 왜 이렇게 처음부터 빨리 간 거예요?
빨리 간 게 아니다.
나를 버리고 빨리 갔어.
그렇지 않아. 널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지 않았어.
아, 내가 내가 흐른 거야?
어, 너가 흐른 거야.
<laughs>
진짜 나무 살벌하게.
저쪽에서 이렇게. 동영상이야?
네. 여기가 예밀리제?
예밀리제!
정상 왔어요. 정상. 예.
예.
<laughs> 찍히고 있는 거 맞아?
어, 시원해. 어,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여기 앉아도 나오나, 오빠 사진?
이거 저기 위에 올려놓고 찍어도 되는데.
타이머로?
하지 않은 거면 좋겠어, 차라리.
너무 예쁘다. 저거 봐봐.
아니, 이산화탄소가 아니라 이게 이 센티미터 올린 거래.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너무 너무나 아름다워.
여긴 진짜 타러 오기 좋다, 그치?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바람 때문에 안 나가 자전거가. 바람 때문에 기분 탓 아니야? 기분 탓 아니고 진짜 <laughs> 싫어 싫어. 싫어요? true야 true. 아, true야?
소미연길 두 번째 uphill.
다 왔어. 한쪼링 유튜버 힘을 내요. <laughs> 힘을 내요.
세상에서 처음 해보는 쌍욕 해봤어. 여기서 나 누가 들을까봐, 누가 들을까봐 진짜 이 악물고 했는데 진짜 세상에나. 아니 핸들 잡아 뜯었나봐.
저희 소미형길 두 번째 uphill 왔어요. 언니 인사해줘. 언니 언니 두 번째 uphill. 왜 이렇게 아니 아 아니 신나 신나게 해라 신나게. 아, 여기가 몇 칠 킬로미터예요? 몇 uphill 몇 나오지? 십, 이십이라며 아까. 아까 이십 킬로미터도 있었고 순광영사도 이십 킬로미터, 이십, 이십. 내 비판 뭐야? 집중 좀 해. 집중 좀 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집중 좀 해. 이제 마지막 uphill 김삿갓 김삿갓제? 어, 김삿갓 출발. 배틀제? 배틀제 간다고? 어. 안 그래? 아니야 뭐야? 맞아. 뿅 해.
처음이 김삿갓제, 여기가 소미형길, 세 번째가 배틀제.
아. 자, 배틀제 간대요. 출발. 출발.
이거 먹고 안, 안 돼가지고 호흡 곤란하거나 빨개지거나 뭐 온몸이 이렇게 되면 바로 응급실 가야 되고.
네. 네.
두 개 다 먹어?
하나 먹어요.
하나만.
두 개 먹으세요. 졸려요 엄청. 한 개, 한
포도당 엄청 먹어요. 저는 아예 그거 뭐냐.
이게 배틀제라고? 그러면? 그럼 이거는?
김삿갓.
아.
너무 너무 급격히 속도가 떨어지네.
활력이 금방 죽네. 이상한. 아, 아, 언제 끝나? 아. 여기는 배틀제입니다. 여기는 몇 킬로 어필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와우가 또 꺼졌어요. 어젯밤에 배터리 충전하려고 했는데 저번 주에 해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또 안 했거든요. 근데 와우가 꺼져버렸네요. 급하게 폰트라바 켰습니다. 너무 힘들어.
찍고 있어요?
네. 너무 힘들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잘 타시는 거죠?
끝났어요. 삼겹살 외치면서 탔죠.
<laughs> 난 삼겹살 생각도 안 나던데.
삼겹살 외치니까. 항정살 외치고. 된장국수 하고. 나 오피던이랑 여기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좋은 거 맞죠?
샤방 아니요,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샤방하게 시작했는데 지금 완전 훈련봉 훈련봉.
대박, 강해졌어.
드디어 라이딩이 끝났습니다. 아홉 시 반에 시작해서 지금은 네 시예요. 어쨌든 라이딩 끝! 없어졌나?
응, 없어졌어.
없어졌어?
차가 한 번도 안 가요.
갈 데 많네. 팔 킬로미터 이상은 올라가야 돼. 원래는 겉에다. 아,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우리 술 먹을 수 있어서 오늘 집에 못 갔어.
여기 자고 왔어.
어, 자고 왔어.
사실 난 자고 와도 돼.